네, 앞서 보신 것처럼 경기도 김포시가 서울시 김포구가 되기 위해서는 넘어야 할 산들이 많습니다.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한 사안인지 또 가능하다면 어떤 과제를 해결해야 하는지 전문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도시와 경제 송승현 대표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김포의 지역 정치인들로부터 시작된 김포 서울 편입 주장, 정말 요즘 뜨거운 감자입니다.
네. 네.
우리는 경기 북부 특별자치도 말고 서울로 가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네.
좀 전문가로서 어떻게 보십니까?
네. 어쨌든 여당발에서 나온 그 부분인데 사실상 좀 정치적인 그 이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어떤 계획을 갖고 논의를 점진적으로 해서 왔다기보다는 총선이 얼마 안 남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기간의 시점에 이슈를 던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일어나게 된다면 주변에 있는 일대 경기도권 같은 경우도 편입을 희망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 보면 전반적으로 봤을 때는 부동산 시장의 그 문제점들, 뭐 문제점이라고 얘기하면 가격에 대한 불안정세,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야기들이 나오겠지만 지금 간과하고 있는 상황 자체가 뭐 수도권과 지방과의 그 격차들, 뭐 과밀화 이런 문제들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다소 계획적인 그 내용과 근거를 바탕으로 했다기보다는 좀 정치적인 이슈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점점 확대되는 부분도 약간 정치권에서 좀 목소리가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서서 언급을 해주기도 하셨습니다만 김포시뿐만 아니라 구리, 광명, 하남 이런 지역들의 서울 편입론까지도 함께 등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수도권의 도시들이 왜 좀 서울이 되고 싶어하는 걸까요?
네. 일단 서울의 풍부한 일자리하고 인프라들을 같이 누리고 싶다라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연결이 된다라면은 교통이나 인프라들이 확대가 되고요. 또 그 외적으로 본다면 서울이라는 지역적인 프리미엄이 있거든요. 이런 프리미엄을 뒤엎고 지역적인 그 가치가 좀 올라가기 때문에 부동산의 가격 상승도 기대를 해볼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본다라면은 뭐 경제적인 시너지까지도 한번 누려볼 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곳에 뭐 학교를 유치한다든지 어떤 기업을 유치한다고 해도 인서울 학교가 돼버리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제적인 시너지도 서울이라는 타이틀을 갖고 온 게 된다라면 지역의 그 성장성이나 어떤 브랜드 이미지가 올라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대감들 때문에 많은 그 인접 지역 도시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인지 메가시티 서울론까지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메가시티라는 단어가 어떤 느낌인지는 알지만 구체적으로 뭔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메가시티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이후에 나타난 어떤 변화라든지 문제점이라든지 효과라든지 그런 것들이 있을까요?
네. 메가시티는 일반적으로 보면 인구수 1,000만 명 이상의 그 거대 도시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외적으로도 보면 메가시티라는 구성 자체가 경제라든지 문화, 그다음 생활들을 같이 공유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생활권으로 본다라면 서울 같은 경우는 이미 그 메가시티거든요. 주변에 인근 도시하고 같이 공유를 하기 때문에요. 그렇지만 지역별로 다양한 이런 시너지라든지 어떤 거대 도시가 된다라면 인구와 면적, 그다음에 그 안에서 생산될 수 있는 뭐 지형적인 부분 외적으로도 유발될 수 있는 효과들 이런 것들도 같이 검토를 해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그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 서울 시민 절반 이상이 좀 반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결과는 좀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네, 지금 전체 보면은 뭐 절반 넘는 수준 자체의 그 서울 시민 같은 경우는 반대하는 이유들이 좀 있습니다. 어떤 이유들이 있냐면 앞으로 이게 김포하고 합쳐지게 된다면 행정에 대한 그 복잡성도 같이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기피 시설에 대한 이야기들도 있어요. 만약에 지금 4매립지를 활용한다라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오세훈 시장이 나와서 한 얘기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도 그 기피 시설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 정확하게 해소가 되지 않고 아직 좀 추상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서울 안에서도 지역적인 불균형이 굉장히 크거든요. 서울 안에서 강남과 강북 간의 그 불균형도 해소해야 되는 그 역할이 남아 있는데 김포까지도 들어오게 된다면 그 불균형 해소에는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좀 한정된 재원으로 굉장히 좀 어려운 그 국면에 있기 때문에 시민들도 그렇고 지자체에서도 굉장히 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어쨌든 이런 가운데 오세훈 서울시장과 김병수 김포시장이 지난 월요일에 또 회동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시민들이 진짜 이게 가능한 건가 하면서 좀 술렁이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도시 전문가이시지 않습니까? 이 전문가 입장에서 볼 때 김포의 서울 편입 가능성 얼마나 있다고 보십니까?
뭐 사실상 지금 쉽지는 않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기본 골격이 있는 상태에서 나온 이슈가 아니고 정치권에서 던진 그 큰 화두이기 때문에 한계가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여소야대라는 국면을 좀 돌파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 서로 간의 이 메가시티, 특히나 또 김포하고 서울을 보는 입장이 조금 상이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한계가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지고, 현실성은 지금 시장에서 보는 것도 기대감은 컸지만 현실성은 뭐 아직까지는 좀 낮은 그런 상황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김포시의 서울 편입 가능성을 두고 도시 전문가 송승현 대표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